최근 김민재 영입을 마친 바이에른 뮌헨의 토마스 투헬 감독이 인터뷰 중 간접적으로 손흥민을 언급해 화제입니다. 투헬은 곧 열리는 이적 시장에서 눈여겨보는 선수가 있냐는 기자의 질문에 간접적으로 손흥민을 언급하였습니다. 이미 어린 나이에 분데스리가를 폭격하고 피엘로 이적해 무섭도록 성장하며 지난 시즌 득점왕까지 했던 양발잡이의 아름다운 한 윙어는 지금 불안한 뮌헨의 공격진에 엄청난 전력으로 작용할 수 있다라며 손흥민을 간접적으로 언급하여 손흥민에 대한 관심을 드러냈습니다. 또한 토마스 투헬 감독은 지금 당장은 자세히 말해줄 수는 없지만 구단에서 직접 움직이고 있으며 매우 긍정적인 상태라며 손흥민의 뮌헨 이적을 암시하는 말을 했습니다. 토마스 투헬 감독은 예전부터 손흥민에 대해 언급을 종종 했었는데요. 특히 저번 시즌 첼시에서 경질당하기 전 토트넘과의 맞대결 후 인터뷰에서 토트넘 전 감독인 안토니오 콘테 감독을 비난하며 전 시즌 득점왕까지 차지한 선수를 저렇게밖에 쓰지 못하는 건 이해가 되지 않는다. 그가 나와 함께 있다면 지금도 득점 선두를 달리고 있었을 것 이라고 언급한 적이 있습니다. 반면 김민재에 대한 얘기도 빼놓지 않았는데요. 김민재 영입에 대한 기자의 질문에 투헬 감독은 말할 필요가 있는가? 김민재를 영입하게 되어 매우 기쁘다. 그는 이번 시즌 세리에아에서 엄청난 활약을 펼쳤으며 나폴리 우승의 주역이었다. 나는 그의 플레이를 보곤 했고 볼 때마다 감탄을 했었던 기억이 난다. 그가 뮌헨에 합류함으로써 뮌헨의 수비력은 무적이라고 말할 수 있는 정도이다. 매우 기대가 되는 선수 라고 언급했습니다. 손흥민은 여덟 시즌 동안 토트넘 핫스퍼에서 헌신하면서 뛰었는데요. 꾸준하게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이번 시즌은 안토니오 콘테 감독의 전술의 희생자가 되며 조금 꺾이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콘테 감독의 경질 이후에는 귀신같이 다시 살아나는 모습을 보여주며 결국 두 자릿수 득점을 성공하며 아무리 부진했다고 해도 십 골씩은 넣어주는 손흥민 선수 정말 고생했지만 이제는 정말 우승을 위해 토트넘에 대한 미련을 버리고 뮌헨으로 이적하는 것이 좋을 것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선수 생활이 그리 많이 남지 않았지만 손흥민 선수의 도전을 다시 한번 응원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토마스 투헬 감독은 선수들의 장점을 극대화하는 전술을 잘 사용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과연 투헬 감독은 손흥민을 얼마나 전술적으로 잘 사용할지 기대가 됩니다. 이상 이슈달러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